빅터프랭클. 가난과 죽음은 인간에게 주어진 것이지만 어떻게 대응하느냐는 우리의 선택이다. 이 말은 우리가 어려운 상황과 인생의 어려움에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우리 스스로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깊은 사실을 담고 있습니다. 가난과 죽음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마주치게 되는 불가피한 현실입니다. 모든 인간에게 주어진 일종의 시련이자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. 그러나 빅터프랭클은 이러한 현실이 우리의 삶을 좌우하는 것이 아니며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중요하다고 말하였습니다. 우리는 가난과 죽음에 직면했을 때 그 상황에 대한 대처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프랭클은 이것이 우리 자신의 자유이자 선택의 책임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우리는 그것들에 어떻게 대응하고 그 상황을 이겨내며 나아갈 것인지에 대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주체입니다. 빅터프랭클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성장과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가난과 죽음이라는 어려움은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고 내면의 강함과 인내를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선택이 어려움을 이기고 성장할 수 있는 방향을 결정합니다. 우리는 어려운 순간에 타인과의 연대와 지지를 통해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공동체의 힘은 우리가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고 성장하는 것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함께 손을 잡고 어려움을 나누는 것이 우리의 선택의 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. 어려움이 우리 삶에 불가피하게 찾아오지만 그에 대한 대응은 우리 자신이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. 가난과 죽음에 직면했을 때도 우리는 자유롭게 선택하고 삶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주체입니다. 감사합니다.